네네.
저 한 말씀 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네. 예, 예.
국회 회의록에 대해서 아까 전에 공문서기 때문에 증거 능력을 그냥 무제한으로 인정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네네. 네네.
지금 저희들이 다투고 있는 이번 답변서의 가장 중요한 그 핵심 중에 하나가 이 소추 절차와 관련해서 국회가 국회법을 위반하고 이 절차가 잘못됐다는 주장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국회 회의록이 그때 국회 내에 어떤 회의가 있었다는 사실에 관한 것을 더 넘어서 공문서로서 어 모든 적법한 증거 능력을 가진다고로서는 저희들 동의할 수 없습니다.
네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 만약에 그 채택하신다면 저희들 그거에 대해서 이의를 하게 이의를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그 지금 청구인 측에서 아무 증거 없이 있다가 지금 소추 결의하는 거 사실 법에 보면은 증거에 의해서 사실 조사에 따른 소추 결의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아무런 증거 없이 소추 결의를 해놓고 헌법재판소에 와서 사실을 지금 밝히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여기에 대해서 오늘도 이야기가 서로가 상충되는 게 내란죄 부분에 대해서 위반 부분을 다 빼겠다고 해놓고 지금 전부 증거 신청했는 기록들이 보면은 내란 관련해 가지고 관계에 대한 인정도 수사 기록들입니다. 지금 만약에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공수처에서 피청구인에 대해서 직접 내란죄로 수사를 하겠다고 저렇게 체포영장을 뭐 발부를 해가지고 그것도 적법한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들은 위법하다고.
근데 제가 예, 예.
그렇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피청구인에 대한 어떤 만약에 그렇다면은 소추에 대한 그러한 어떤 증거를 채택하는 게 맞지, 지금 내란죄를 철회한다고 이야기를 해놓고 그거에 대해서 인정등본을 전부 관련자들이 내란 기록을 다 한다는 거는 이 사건의 사실에 적합하지 않은 증거, 그 채택 여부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
일단 그 이 사건 소추 사유는 그 이 사건 계엄 선포 행위가 위헌 위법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 핵심은. 근데 이 사건 계엄 선포 행위는 있었고요. 포고령 발, 발령도 있었고, 예. 그러니까 그거 그게 내란죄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제 그 일단 내란죄가 된다고 주장을 했는데 그 주장에 대해서는 뭐 다시 생각해 보겠다는 거 아니에요? 청구인 측에서는 그 부분은 예, 재판소가 일단 법, 법적 평가 아니겠습니까? 계엄 선포 행위가 그렇죠? 예, 예, 법적 평가는 저희 재판소가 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아니 철회했는 사실에 대한 그런 방대한 증거를 채택하는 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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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씀하십시오. 네,
재판장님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제발 아,
네, 네.
내가 내가 뭐 지금 저 사실은 국민들의 총 관심사도 내란이 있었느냐 여부고, 사실은 형식적으로는 지금 그 탄핵소추 사건이지만 형사적으로 내란죄가 있었는지를 갖다가 판단받는 거로 지금 국민들은 다 생각하고 있, 있을 겁니다. 뭐 헌법재판소가 국민에 따라서 뭐 저, 저거 하는 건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이 재판은 내란죄가 평가 안 되고서 그 탄핵만 판단할 수가 있는지 저는 원천적으로 그게 가능한지도 의심스럽습니다.
그 저희가 그 재판관들이 그 점을 많이 검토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예.
지금 소추인 측에서 하는 그 아까도 지적했지만 이제 태도를 보면은 저희가 이제 시간을 갖다가 계속 지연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시는데 내란죄를 갖다가 이게 쟁점으로 해가지고 내란죄 위반을 갖다가 탄핵 그 사유로 넣게 되면은 내란이 되느냐 안 되느냐 가지고 시간이 많이 끌릴 겁니다.
네.
그 부분을 갖다가 지금 저 편법으로 그 잘라내고 그냥 헌법 위반만 갖고서 판단 받아도 뭐 저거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내란은 계속 쟁점화 시킬 거로 저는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저희는 가장 중요한 게 대통령이 갖고 있는 권한인 계엄 선포권을 갖다가 행사한 것이 그것이 불법이냐, 이거는 뭐 사실은 너무 단순한 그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이 내란죄에 해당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증거와 철저한 조사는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그 기일을 좀 허락을 좀 해주시는 것이 저희가 그 빨리 끝낸다고 자꾸 말씀하시지 마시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럼 피청구인 측 입장은 이 사건 계엄 선포 행위는 적법한 계엄 선포다 이렇게 주장을 하시는 거죠?
아, 그거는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예, 예, 예.
잠깐만 그 부분에 대해서 말 잠깐만.
아,
저게 지금 이게 비상계엄 때문에 빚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비상계엄은 원칙적으로 통치행위입니다. 그에 대해서는 이의가 없는 걸 알고 있는데, 그러나 통치행위에 해당한다 할지라도 내란죄에 해당하면 또 별개다 그런 취지입니다. 근데 통치행위인데 내란죄는 별개, 내란죄를 빼버리면 문제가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비상계엄에 있어가지고 이게 내란이라는 전제가 되어야 문제 이게 어, 탄핵의 사유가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걸 포함해서 해놓고 지금 와서 내란죄 빼버리면 결과적으로 실체가 없는 것이야. 그래서 이 부분은 분명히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적당하게 단순히 지금 와서 헌법 위반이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가자, 그건 맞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그 청구인 측에서는 지금 피청구인 주장 취지를 아시겠죠? 예, 그 부분을 다 정리를 해 주십시오. 예, 정리를 해서 서면으로 제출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네, 네.
재판관님, 네, <clears throat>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지금 <clears throat> 증거 채택 관련해서 증거법칙을 종전 선례에 따라서 하신다고 결정하셔서 말씀, 고, 그 문제에 대해서 재고를 한번 요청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 이 탄핵 심판은 물론 뭐 특별한 형사 징계 절차라고 지금 지난번 박근혜 대통령 때 그렇게 소송 지휘를 하셨는데, 이게 선례라기보다는 소송 지휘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게 했는데 <clears throat> 그 형사소송법에 준용한다라고 원칙적으로 돼 있고, 그리고 형사소송법 이 탄핵 심판 절차는 단순한 징계 절차의 특별 절차가 아니고 그 대한민국 국민이 모두 뽑아서 대, 선출된 대통령입니다. 그 유일한 대한민국 국민의 유일한 어, 대표자고, 국회는 합의제 기관의 대표이지만 대통령이 국가원수로서 대표자입니다. 그렇게 선출한 것에 대한 탄핵, 파면 여부를 지금 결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한 절차를 소추 절차에 소추하면서 소추 절차에 조사 절차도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희들이 지연한다는 말씀이 아니고, 재판정에서는 지난번 박근혜 대통령과 같이 그 인증동보 속탁을 받아다가는 증인 신청도 전부 배제하고 그런 소송 지휘를 했는 것은 다 알고 계신 사실 아닙니까? 그래서 그 이 탄핵, <clears throat> 탄핵 심판 절차는 그렇게 중요한 절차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심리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형사소송법에 그 개정이 됐습니다. 개정돼서 형사 절차에 있어서도 증거 동의를 하지 않으면 증, 법정에서 증인, 증인 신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모쪼록 뭐 증거 채택은 재판장 소송 지휘의 결과를 검토해서 결과이시지만 구체적인 그 심리와 어, 절차를 진행할 때는 그런 그런 부분을 어, 참작해서 해주시고 원칙적으로는 그 말씀하신 결정한 부분은 소송 지휘 부분에 결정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재고해 주실 것을 한번 요청해 드립니다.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그 지금 모두의 저 동료 변호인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부분이기도 합니다만 이 대통령 권한 대행에 대한 이제 대통령이 정무 직무 정지가 돼서 대통령이 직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그 권한 대행 한덕수 권한 대행에 대한 탄핵 소추 절차가 잘 아시는 것처럼 헌법재판소의 육백오십삼 쪽에 헌법재판소 발간한 책에서도 주석에서도 권한 대행에 대한 탄핵의 경우에는 대통령 권한 대행의 탄핵은 삼분의 일의 의결 정족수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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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세요. 예.
그런데 삼분의 일을 삼백이가 안 되는 것을 그 의결 정족수를 미달해서 탄핵 탄핵이 됐습니다. 그럼 의결 정수 위반으로 이것은 그 무효인 상황입니다. 그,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절차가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을 미리 판단을 하셔야만 이 재판은 그 재판이 전제가 된다는 말씀 드리는 이유가 거기에서 탄핵됨으로 인해서 그렇다면 직무대행은 지금 무효가 되는 것인데 그 직무대행의 대행이 재판관 두 분을 임명을 해서 지금 재판부를 구성한다고 하면 그 재판의 그 재판부 구성에 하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재판을 우리 지금 탄핵 심판을 어떻게 재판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 그 부분을 먼저 변론조차도 좋고 뭐 종량도 좋고 변론조차를 새로 여시는 건 좋은데 빨리 엮고 우리가 그 지연하는 건 아닙니다. 그, 그 판단을 먼저 하시고 난 뒤에 해야만 원활한 우리 저희 그 변론에 참가할 수 있다는 말씀 다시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심각하게 어, 살펴봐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예, 그 별도의 사건이 있어가지고요.
네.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아마 거- 빠른 검토, 검토와 결정이 있을 걸로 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까 변호사님께서 국회 회의록 증거 채택에 대해서 이의 신청을 하신다고 말씀하신, 정식으로 이의 신청을 하시는 겁니까?
예, 그 저희들 상의해서 하게 되면 서면으로 하겠습니다.
서면으로 하시겠어요? 아, 지금 구두로 하시는 건 아니고요. 예, 그 일단 제가 이제 채택은 하고 나중에 뭐 서면으로 뭐 이의 신청, 이의 신청서를 내십시오. 예, 예, 그러면은
네, 네, 재판장님, 저 지금 말씀하신 관련해 한 말씀만 좀 올리겠습니다.
네, 네,
삼십이 조 그 관련 헌법재판소법 인증등본 송부촉답 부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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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피청구인 측 대리인들, 그 피청구인 마찬가지로 이 문제를 굉장히 중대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바 가운데 지난 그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사건에서도 헌법 백십삼 조, 헌법재판소법 십 조 이런 반박 근거 규정으로 드셨는데, 사실은 그 원문을 자세히 보면 법률에 저촉되지 아니하는 범위 안에서 심판에 관한 규칙을 제정할 수 있다고 해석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명문이. 따라서 그 두 개가 지금 헌법재판소법 삼십이 조의 명문 규정을 배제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그 심판에 관한 규칙 부분도 이게 원문 심판 규칙이 보면은 기록의 송부를 자료 제출을 요구하는 경우로서 원본을 제출하기 곤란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 인증 등본을 요구할 수 있다고 규정해서 요거는 삼십이 조 본문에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원문 아니고 등본 요렇게 가는 것이지 단서처럼 명문적으로 재판 소추 수사 중인 기록은 요구할 수 없다는 그 명문 규정을 위반하는 취지가 아니고, 만일 이런 명문 규정을 위반하는 취지라면 상위법에 저촉되는 위헌적인 규정이라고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되고요. 또 근거로 드신 형사소송법 이백칠십이 조 형사소송규칙 백삼십이 조의 문서송부에 관한 원칙적인 그냥 절차적 규정에 불과해서 이 헌법재판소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삼십이 조보다 우선 적용해야 하는 법률이 아니라고 생각돼, 이것이 사실상 가진 큰 심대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저희들로서는 너무나 심각하게 이 문제를 볼 수밖에 없는데요. 수사기관으로부터 송부받은 기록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탄핵 심판에서 증거채택 사실 인정을 한다면 사실상은 청구인이 입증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니라 피청구인이 위 기록 내용에 대해서 실체적 진실에 부합하는지 안 하는 막 다투는 것을 강제하는 셈이 되어서 사실상은 입증 책임이 전환되어입니다. 이 입장이 완전히 바뀌어서 피청구인이 수사기록의 증명력을 탄핵해야 하는 그러한 입장에 떨어지고, 이런 부분의 폐해와 문제점이 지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 사건에서 너무나 나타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다시 그 문제에 있었던 소송 지휘권의 내용을 반복한다는 것은 저희들 피청구인 대리인으로서는 강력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로서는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피청구인의 방어권, 반대신문권 행사를 볼 때 수사기록 인증등본 촉부 송, 그 송부 촉탁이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저희는 너무나 심각하게 생각하고 반대한다는 점 정말 깊이 좀 다시 한번 재고에 부탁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예, 제가 일단 아까 채택은 결정을 했고요. 거기에 대해서 뭐 이의 신청서를 내신다고 하니까 제가 검토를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추가 증인 신청은 없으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그리고 피청구인 측에서도 입증 계획서를 내신다고 하시니까 예, 내시면 제가 검토를 하겠습니다. 소송에서 증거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그 가능한 한 채택을 하도록 할, 할 테니까 입증 계획서를 내십시오.